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오늘 금요일 아침, 오늘도 이렇게 우리 매일 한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힘을 믿고 또 그 말씀에 의지하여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한 응원합니다. 자, 오늘 저희는 사무엘하 오늘 2장 우리 1절에서 7절의 말씀으로 함께 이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2장 1절에서 7절의 말씀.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을 데리고 그리로 올라갈 때에 또 자기와 함께한 추종자들과 그들의 가족들을 다윗이 다 데리고 올라가서 헤브론 각 성읍에 살게 하니라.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았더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을 장사한 사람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니이다 하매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들을 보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너희가 이 일을 하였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으리니 이제 너희는 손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할지어다. 너희 주 사울이 죽었고 또 유다 족속이 내게 기름을 부어 그들의 왕으로 삼았음이니라 하니라. 아멘. 네, 우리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 그리고 이스라엘의 패배에 대한 다윗의 슬픔이 이제 조금 진정이 되면서 다윗 인생의 새로운 챕터가 열립니다. 오늘 1절 말씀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이제는 더 이상 다윗을 쫓아서 죽이려는 사람이 사라졌습니다. 모든 상황들이 다윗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이미 오래전 10대 소년 시절에 사무엘이 와서 왕으로서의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사실 간단하게 나는 사무엘을 통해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몸이다. 내가 이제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이다. 모두 나와서 나를 섬겨라. 이렇게 선포해도 괜찮을 듯 보입니다. 백성들도 이미 다윗을 다 알고 있었고 그의 능력에 대해서 모두 다 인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더욱 신중한 모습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님께 하나하나 이렇게 물어가며 자신의 다음 스텝을 그렇게 밟아갑니다. 그런데 다윗이 원래부터 이렇게 신중하고 차분한 성격이었나 이렇게 묻게 됩니다. 사실 다윗에게도 아주 이 불같은 기질이 있었습니다. 다윗은 아비가일의 남편이었던 갈멜 사람 나발이 자기를 도발했을 때 격분해서 그 성에 있는 모든 남자들을 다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는 자기 판단에 따라서 유다 성읍을 떠났고 또 자신의 생각을 믿고 적군인 블레셋으로 망명을 갔습니다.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따라 행동하는 우리와 똑같은 인간일 뿐입니다. 그러나 그는 학습 능력이 아주 탁월했습니다. 자신의 잘못된 판단으로 발생한 여러 문제들을 경험하면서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자신에게는 무엇이 문제였는지를 늘 묵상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 실패들이 그냥 실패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 속에서 다윗은 더 성장하고 성숙해졌습니다. 그래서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힘이 생겨났습니다. 다윗은 오랜 그 고난의 시간을 지내면서 자신의 지식이나 감정을 의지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주님의 뜻을 묻고 그에 따라 행동하는 것이 가장 선하고 또 가장 안전한 길임을 자신의 경험을 통해 배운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지식, 널리지는 그냥 머리로 아는 지식이 아니라 경험적으로 알게 된 지식을 의미합니다. 다윗이 왜 그런 걸 몰랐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지, 내 마음대로 하면 안 되지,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때로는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기 독단적으로 결정하여 행동한 많은 일들을 통해서 좋지 않은 결과를 경험하게 되었고, 그것을 통해서 경험적인 지식을 갖게 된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이스라엘 왕이 되는 분위기였지만 그는 자기 마음대로 결정하지 않고 먼저 하나님의 뜻을 묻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유다의 한 성 헤브론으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헤브론은 아브라함이 정착하여서 살던 곳인데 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러니까 뿌리가 되는 곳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그곳으로 이렇게 올려 보내시고 그곳에서 통치를 시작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정통성이 다윗에게 있음을 분명하게 보여주신 겁니다. 다윗과 그의 가족들과 모든 부하들이 헤브론 곳곳에 정착하여 살게 되었습니다. 다윗이 헤브론에 정착하자 유다 사람들이 다윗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다윗에게 기름을 붓고 그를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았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좀 한 번만 좀 더 생각해 보면 유다 지파 사람들은 다른 지파들과 상의하지 않고 단독으로 헤브론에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그를 왕으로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지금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된 것이 아니라 따지고 보면 겨우 12분의 1의 왕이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스라엘의 나머지 지파, 11지파들은 다윗의 능력과 성품을 알면서도 그를 왕으로 함께 추대하지 않았을까요? 두 가지 정도 이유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사울에게 충성했던 지파들은 다윗의 보복이 두려웠을 것입니다. 두 번째, 블레셋에 망명했던 다윗의 마음을 의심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블레셋으로 도망을 갔다가 왕이 죽고 나라가 망한 후에 나타나서 너무 쉽게 왕위를 차지하려 한다는 그런 의심의 눈초리가 있었습니다. 다윗은 사람들이 자기를 이렇게 믿어주지 않는다고 서운해하지 않습니다. 화를 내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에 그런 불신과 의심을 제거하기 위해서 자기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곰곰이 묵상합니다. 사실 그냥 유다 헤브론에서 조용히 유다 지파의 왕으로 지내면 자기도 편합니다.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도망자 생활과 망명 생활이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이제는 자기 가족들과 유다 지파와 같이 좀 편안하게 조용히 우리끼리 행복하게 잘 살자 하면 오히려 더 좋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유다 지파의 왕으로만 기름 붓지 않으셨습니다. 이스라엘 전체의 왕으로 기름을 부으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끊임없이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전체를 나머지 11지파까지 다 끌어안고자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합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오늘 처음 등장하는데 우리 5절부터 7절에 나오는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높여준 일입니다.
그들은 사울 왕의 시신을 끌어내려서 좀 제대로 장례식을 치루어 주었습니다. 다윗은 그들을 축복하고 격려합니다. 또 선한 보상을 해주겠다고 약속합니다. 즉 자기는 사울파 사람들에게 복수할 생각이 전혀 없다는 것을 직접 보여줍니다. 요즘 말로 하면 정치 보복을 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반드시 필요한 일입니다. 하나됨을 이루는 것은 모든 각기 다른 사람들이 하나로 통합되는 것은 거저되지 않습니다. 넓은 마음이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 우리의 가정과 일터에서 하나됨의 축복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교회도, 그리고 심각한 분열과 갈등으로 갈라진 미국과 한국에도 다윗 같은 하나님 마음에 맞는 큰 사람들이 많아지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다윗처럼 큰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넓은 마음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아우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오늘 하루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